오두막 이야기 139번째 시간 5분의 책 두고 막 읽어주는 목사입니다. 일반 서적이 질문하고 신앙서적이 대답하는 시간. 오늘 책을 소개하기 전에 먼저 인사드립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오늘 주님의 복 새해 2021, 2021년도에 많이 누리시기를 그렇게 기원합니다. 제가 책을 소개하기 전에 어제 자정에 드렸던 송구영신예배, 저희들 family worship을 드릴 때에 노엘과 노아라고 하는 유년주일 학교들이 작년에 대한 어떤 해석을 이렇게 했던 것이 기억이 나서 소개합니다. 노아였던가요? 유년주일 학교가 이렇게 얘기해요. This year should not be remembered. 올해 2020년을 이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기억하지 마세요. The year of the coronavirus. 코로나 바이러스 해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그랬더니 옆에 있던 아마 형이었던 거예요. 노엘이 이렇게 얘기하더군요. But, <laughs> 그런데, 그러나, should be remembered. 이렇게 기억해 주세요. As the year of God who saved us from the coronavirus. 하나님께서 우리를 코로나 바이러스로부터 지켜주신 해라고 기억해 주세요. 정말 감동이었어요. 어린아이들이 그렇게 영어로 그리고 부모들이 한국말로 이렇게 번역해 줄 때에 참 좋았습니다. 여러분, 오늘 소개하는 일반 서적은요, 코로나 바이러스로부터 2020년도 힘들어서 모르겠지만 더 이상 2021년도에는 하나님이 만든 세상 이 낙원을 잃어버리지 말자, 그런 마음으로 존 밀턴의 실낙원이라고 하는 책을 선정했습니다. 책 제목이 영어로 Paradise Lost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그렇습니다. 이 책의 저자의 존 밀턴은요, 17세기의 작가죠. 자, 흥미로운 것은 그분은 그 고리업자는 아니고요. 그 돈을 빌려주고 돈을 관리하는 대금업이라고 얘기하나요? 그쪽 계통의 아버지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마치 셰익스피어도 똑같은, 아마 그래서 글을 잘 쓰는지 모르겠어요. 이 책은 한 두 가지 정도의 그의 생애나 정치적인 배경을 보면은 의도가 있어요. 첫 번째 뭐냐? 그래서 17세기 때였으니까 초기 자본주의 갖고 있는 이 병폐가 있었습니다. 자본주의가 나쁘다는 얘기가 아니라 그 당시에 있었던 병폐가 있었어요. 그 중에 큰 병폐가 뭘까요? 존 밀턴은 그것을 맘몬을 얘기합니다. 맘몬신. 영어로 뭐라고 할까요? The God of Money. 어떤 돈신. 진짜 돌아버리죠. 이 돈신으로 인하여 우상 숭배하고 있는 그 당시의 영국 상황을 고발하고 하는 의도가 있었고요. 두 번째는 종교와 정치적인 문제인데요. 사실은 존 밀턴은 영국 국교회의 목사가 되기를 마음을 가졌다가 어떤 그분의 표현을 얘기하면 쓰레기 같은 국교회의 부패한 모습을 보고 그리고 종교와 그리고 정치와의 그 야합을 통하여 생기는 그 부패들을 보면서 포기하죠. 그러면서 그걸 역시 우상숭배, 그래서 굉장히 우상숭배에 대한 얘기를 비판하기 위하여 쓴 책을 오늘 실낙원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책을 그대로 좀 읽어보면 12페이지 보면은 이 책은 총 12권으로 되어 있는데 그중에 1권이 이런 겁니다. 1권은 먼저 전체의 주제, 즉 인간의 불순종과 그 불순종으로 말미암아 인간이 살았던 낙원을 잃게 된 것을 간략하게 제시하고, 다음으로 인간의 타락의 가장 중요한 원인이었던 뱀, 아니 뱀의 모습으로 위장한 사탄을 다룬다. 재밌어요. 사탄들이 하늘에서 반란을 일으켰다가 쫓겨나잖아요. 그래서 지옥에 다 들어온 거예요. 여러분, 천사의 3분의 1을 다 반란군으로 모셨다, 끌어들였다 그러면 사탄이 굉장히 큰 능력자인 건 분명한 것 같아요. 근데 그때 이 지옥에서 들으면서 듣습니다. 하나님이 새로운 세계와 피조물을 창조하고 있다. <laughs> 창조할 것이다. 그래서 그 사탄과 그 반악한 천사들이 하나님에게 대적하기 위해 직접 다시 천국에 가서 싸울 수는 없으니까 이 피조, 새로 만든 창조 세계에 가서 이 아담과 하와를 유혹하여 넘어뜨린 계획을 짜게 됩니다. 이렇게 시작이 돼요. 그렇게 시작이 돼서 특별히 보면은 47페이지에 보면은 사실 이 성경의 창세기 3장을 배경으로 하고 있잖아요. 근데 그리스 로마 신화에 있는 신들을 또 연결시켜서 서사시로 만들었고, 특별히 우리가 구약 성경을 읽다 보면 몰렉을 비롯해서 이렇게 수많은 우상들이 나타나는데 그래서 우상들을 다 대입하고 있어요. 그 중에 큰 우상 47페이지 보면 이런 얘기합니다. 그 무리를, 우상들을 지휘하는 자는 맘몬이었다. 맘몬이 아람어로 부란 뜻이거든요. 하늘로부터 떨어진 모든 영들 중에 가장 비속한 영이었던 그는 하늘에 있을 때도 그의 시선과 생각은 언제나 아래로 향해 있어서 저 지복의 직관 가운데서 신성하거나 거룩한 것들을 보는 것보다는 천국의 화려한 황금길을 보며 감탄하기를 더 좋아했던 것자였다. 아까 얘기했지만 이 물신론, 물질을 신화시키는 것에 대한 비판을 존 밀턴은 이렇게 맘몬신과 연결시켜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작하면서 이 2권에 가면 어떤 일이 생기냐? 결국은 어떻게 하면은 천국을 대적할 수는 없으니까 새로운 창조 세계와 피조물에 대하여 넘어뜨릴 것인가 막 회의를 시작합니다. 그게 2권의 내용이고요. 4권에 가면 실질적으로 에덴 동산에 어떻게 보면은 그 사탄에 있는 것을 파송해서 피조세계에 있는 창조된 아담과 이브를 유혹하다가 그것이 여기 재밌어요. 우리엘이라는 태양의 빗줄기, 태양의 신 뭐 이런 거 막 이제 끄집어냅니다. <laughs> 그리스 로마 신화의 얘기. 그래서 결국은 들키고 낙원 밖으로 도망쳤다. 뭐 이런 얘기가 되다가 본격적인 얘기는 바로 9권에 가면 본격적으로 창세기 3장의 이야기를 배경으로 시작이 되죠. 창세기 3장 이렇습니다. 원래 뱀이 사탄이 아니라 여기 보면 잠을 자고 있던 뱀 속으로 사탄이 들어가서 그 다음에 하와를 유혹하고 그리고 아담을 유혹하여 멸망시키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제가 이 책을 다 읽을 수는 없고요. 여기 부분에 355페이지에 나와 있는 것들 보면은 이런 내용들입니다. 자, 그의 최우선적인 목표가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충성을 무너뜨리는 것이다. 잘 보세요. 그러니까 하와와 아담이 있을 때에 하와가 이 책을 보면은 아담과 좀 떨어져서 있기를 원합니다. 일의 효율성을 얘기하는데, 근데 그 전에 이미 아까 얘기했처럼 2권인가 3권에서 이미 사탄이 에덴 동산에 쳐들어왔었잖아요. 쫓겨났지만, 그러니까 라파엘이라고 하는 천사가 경계를 해요. 둘이 떨어지지 말고 함께 있으면서 늘 유혹에 넘어지지 않도록 하나님 말씀을 기억하라고 얘기했는데 하와가 그 말씀을 그때 짓지 않아요. 물론 여기에 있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있을 때에 참 아담이 굉장히 하와에게 이런 얘기를 해요. 357페이지. 그대가 나의 시야에서 떠나 있지 않는 것이 좋겠다고 내가 말한 것은 그대를 불신해서가 아니라 원수가 우리를 유혹하고자 하는 시도 자체를 원천적으로 차단하기 위한 것이요. 왜냐하면 유혹하는 자는 비록 유혹하는 일에서 결국 실패한다고 할지라도 유혹을 당하는 그대 속에서 적어도 자신이 지금까지 철석같이 믿어왔던 것에 대한 의심이 싹트게 만들어서 이후에 유혹을 견뎌낼 수 없게 만드는 해악을 끼치게 될 것이요. 멋지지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한 번 넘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자꾸만 그런 틈을 주면 유혹을 이긴다고 하더라도 의심이 생기고 그 의심 뒤에의 의혹 가운데 넘어질 수 있는 그런 위크 포인트가 생긴다 얘기하는 것이죠. 정말 너무 좋습니다. 결국은 12권에 가면은 아담과 하와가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고 그 권위에 순종하지 못하고 결국 넘어져서 낙원에서 쫓겨나서 파라다이스 로스트 실낙원의 얘기는 끝나지만 우리가 교훈되는 얘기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여기 하나만 얘기할게요. 과연 사탄은 어떤 존재인가? 페이지 535페이지. 사탄이 하나님의 지위를 찬탈하는 것이 가능하다고 착각하는 이유는 자기가 누군가에 의해 만들어진 피조물이라는 것을 인정하지 않기 때문이다. 결국은 모든 걸 하나님이 다 창조하셨잖아요. 그걸 잃어버린다는 거예요. 따라서 그는 하나님과 자신의 차이는 양적인 것일 뿐이고 질적인 것이 아니라고 본다. 이것이 반역과 타락의 원인이다.
마찬가지로 인간도 피조물로서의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지 않을 때에 하나님같이 되고자 하는 욕망이 생겨나서 반역과 타락의 길로 가게 된다. 여러분, 선악과라는 게 그런 거잖아요. 과일을 먹고서 그래서 하나님이 쫓아낸 게 아니잖아요. 그것은 창조물과 피조물이라고 하는 borderline, 그 경계선을 만들어 놓은 것인데 그 권위에 불순종할 때에 그때 사탄이 들어오고 그 사탄에 우리가 한두 번 물리칠 수 있는지 모르지만 계속 그런 사탄의 유혹에 어떤 포인트를 주면, 컨택 포인트를 주면 결국은 우리가 의심이 생기고 그 의혹으로 인하여 그 미혹으로 인하여 넘어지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거에 대하여 아주 잘 대답해주는 신앙서적이 있습니다. 바로 존 비비어의 순종이라고 하는 책입니다. 이 책의 부제가 그래요. 하나님의 권위 아래서 누리는 보화 자유. 영어도 보면 under his authority, 그의 권위 아래에서. 여러분, 이 책의 내용에 직접 한번 읽어드릴게요. 페이지 54페이지. 성경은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는 하지만 순종하지 않으면 그 심령과 생각 속에 미혹이 들어온다고 한다. 그러니까 성경을 많이 아는 것 물론 중요하겠지만 그 성경에 순종하지 않으면 미혹을 당한대요. 왜요? 사탄은 미혹하는 자라고 하는 닉네임을 갖고 있잖아요. 그러면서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페이지 56페이지. 하와는 귀신의 통치와 영향력이 전혀 없는 완벽한 환경에 살았다. 그렇잖아요. 새로운 피조세계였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임재 안에 거했었잖아요. 육신 때문에 행동에 지장을 받은 적이 없었잖아요. 지금보다는 훨씬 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킬 수 있었다. 그런 얘기예요. 그런 하와가 하나님에게 반역하게 하는 것은 당연히 사탄의 간교한 계략이었다. 여러분, 그러면 오늘날에 우리는 정말 무방비 상태에서 유혹을 당할 수밖에 없는 존재일 수 있고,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경계하라 라고 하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 책이 너무 좋습니다. 어떻게 하면 순종, 사탄이 어떻게 아담과 하와를 무너뜨린가에 대한 얘기, 어떻게 무너지지 않을까에 대한 얘기가 있는데, 오늘 67페이지 보면 이런 유혹에 이길 수 있는 길 한 가지만 소개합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수를 생각하라. 예수를 생각하라. 페이지 68페이지. 히브리서 저자는 예수님을 이렇게 묘사했다. 5장 7절과 8절입니다. 그는 육체에 계실 때 자기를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실 이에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렸고 그의 경외하심을 인하여 들으심을 얻었느니라. 그가 아들이시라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우셨다. 와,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이었지만 그가 사탄의 어떻게 보면 그 마태복음 4장의 얘기죠. 그것을 통해 고난을 통해 순종함을 배웠고 그 순종으로 고난을 이겼다는 거예요. 극심한 고난이 따라왔는데도 순종을 택하셨다.
여러분, 제가 처음에 얘기한 것처럼 우리 2020년도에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하여 낙원이 실낙원이 되는 경험을 했어요. 그 외부적인 어떤 우리의 공격을 받은 것이죠. 올해 2021년도 이렇게 한번 생각하면 어떨까요? 이 낙원되는 이 나라, 사탄에게 미혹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 under the authority, 하나님의 권위 아래 말씀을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오늘 이길 수 있는 힘. 이때 뭘 기억해야 될까요? 한번 이렇게 한번 그 노엘과 노아의 말을 생각해서 이렇게 영어로 만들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I hope 2021. 정말 저는 2021년이 그렇게 되길 원합니다. Will be a new year to remember Jesus. 예수를 기억하는 거예요. 그분 어떤 분이에요? Who overcame suffering through obedience. 그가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모든 고통을 이겼던 것처럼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함으로 2021년도는 더 이상 실낙원이 아니라 낙원으로, 파라다이스로 오늘 우리가 12월 달까지 끝까지 오늘 지킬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Happy New Year!